안녕하세요, 달동네먹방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야외에서 가을 캠핑 없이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해서 이제 맛있게 삼겹살 냉동을 먹고 있습니다. 요즘 삼겹살이 비싸서 냉동으로 좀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인분에 7,000원, 소주는 1,500원 이렇게 조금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그런 이렇게 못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주변에 어떤 좋은 산의 정기가 풍겨서 아주 아주 멋집니다. 자리는 좀 협소한데 이가 지금 밤 시간이에요. 밤 시간이기 때문에 조명이 아주 끝장납니다. 휴지통 있나요?
여기요.
기름 좀 빼야 돼. 자, 한번 먹었고요. 두 번째 이제 또 고기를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야외에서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불로 붙여서 하는 그 모기향과 이렇게 모기를 발라서 퇴치하는 모기 기피제 이게 있으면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방송도 하고 음악도 이렇게 듣고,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죠? 라디오인데 요거는 지금 트로트가 천곡이 들어가 있어요. 천곡. 예, 천곡. 여러분도 모르시는 분 모르시는데 이런 걸 보시면은 번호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111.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시끄러워서 꺼야 돼요. 혼납니다, 아내한테. 오늘 내가 가니까 오늘은 왠지 두 근을 세야 될 것 같아.
네?
모자랄 것 같은 예감이 들어. 근데 막상 먹으면 딱 적당해. 솔직히 우리 밥을 안 먹어서 그렇지 냉동 여러분들 은근히 맛있는 거 아시죠?
국산에 뭐 국산으로 따지면은 뭐 제주 흑돼지가 제일 맛있고 우리 돼지 한돈이 맛있긴 한데 이 냉동은 뭐라고 할까 좀 정감이 있어요. 예, 저 같은 좀 가난한 유튜버 같은 경우는 냉동 삼겹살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비싼 금삼겹을 많이 드시나요? 소 같은 거는 꿈을 못 꿔요. 예, 소나 뭐 랍스타 이런 거 꿈을 못 꿔요. 회는 일절 못 먹고요. 저번에 홍어 먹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홍어 먹방 같은 경우는 사와서 한 점 먹고 버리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그냥 삼겹살로 가야 돼요. 무난하게.
어, 좀 맛있는데?
자, 소주 한잔 해야죠. 자, 우리 구독자 21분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한 말씀 하신대요. 아내분이. 불닭볶음면을 한 10개를 한번 도전한대요. 컵라면으로.
언제?
기회 될 때 지금 돈이 없으니까 유튜버로 수익 좀 생기면, 유튜버로 지금 100원도 못 벌었거든요. 유튜버로 수익 생기면 그때 불닭볶음면 10개 안에 먹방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 영상이.
그치.
이게 딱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음식이. 이거 봐봐.
응. 어?
얼굴 앞까지. 그래서 바로 바로 이렇게 먹잖아.
어, 짜증나.
장갑 끼고 위생장갑 끼야지, 여보. 집에서 먹을 때랑 지금 집에서 지금 한 여러분 한 100m 정도 나온 거거든요. 정말 가깝죠. 집 입지 조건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뭐 시골에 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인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입지 조건이 좋아야 돼요. 옥상도 없어요, 저는. 옥상도 없고 뭐 주변에 공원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맛의 차이가 어느 정도죠? 예? 멘트 한번 해봐요. 예? 맛의 차이. 벌레가 안 끼네. 신기하다. 이 조명을 왜 켜놓은 거야?
기똥 찹니다. 야외에서 먹으면 밥에다가 김치만 먹어도 맛있어요. 그래? 저희가 연안부두에서 저희 걷기를 좋아하거든요. 연안부두를 집에서 한 8km 정도 걸어갑니다. 거기서 고추랑 김치만 싸갔어요. 너무 맛있어갖고 어떠한 안주도 필요 없더라고요. 대단하죠. 야외에서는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한 거죠. 비싼 음식점 또 때론 갈 수는 있겠지만 이런 낭만적인 게 더 살아가는 재미가 아닌가, 우리 유튜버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유튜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개인적으로 유튜버 찌양씨가 한 달에 한 8천만 원 정도 버시는데 300만 원씩 보육원에 기부를 하신대요. 저도 찌양씨처럼 이렇게 돈을 많이 벌면 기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자 좀 많이 올려주세요. 지금 20명이니까 뭐 200명 소소하게 올라가야죠. 그죠? 200명, 뭐 200명 목표 잡고 그다음에 2000명, 2만 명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20만 명. 그러기에 뭐 꾸준한 또 먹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냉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태우셔야 돼요. 이게 그래야 맛있어요. 저분들 뭐 하는 거야, 불 켜고? 응?
고장났나 보다, 고장.
차가? 사과문 났었잖아. 담장 부쉈잖아, 그지?
담정?
응. 담장 부신 사건. 짜잔, 삼겹살입니다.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이게 대낮이나 초저녁이면 못해. 왔다 갔다 하니까. 평일 10시 이후가 딱 좋아. 아무도 안 지나가요. 간혹 개 한 마리 지나가거든요. 야옹이랑. 한 점 던져주면 돼요. 빨리 가라. 그지? 생각할 수는 없고, 야옹이 같은 한 점 주잖아요. 계속 얻어먹다가 다른 한 마리 또 데려와요. 그럼 또 계속 얻어먹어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저희 동네는 주기적으로 사료를 주는 아줌마가 매일같이 와요. 야옹이한테 밥을 안 줘도 밥 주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건더기는 어떻게 빼냐? 이따 뺄까? 건더기 좀 빼기 힘들어.
이따가 집게로 어떻게 빼야지.
아, 이게 뜨거울 때 그대로 먹으니까
맛있어.
죽이는구만. 된장찌개가 예술입니다. 싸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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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싸봉. 좋아요, 구독.
청국장 같은 맛이 그치?
청국장 같은 맛이 나고요. 진짜 구수한 시골 된장. 마트 가면은 2,400원인가 해요. 통에다 팔거든요. 그죠? 구수한 시골 된장으로 써 있어요. 감동받으실 거예요, 드시면.
아, 파도 많이 준 것 같아.
솔직히 우리 단골이지.
응.
한 20번 가지 않았어?
넘지.
20번 넘게 갔나?
아, 맛있다.
왜 이렇게 차들이 오냐? 그치? 이 시간에.
심심해서. 심심해.
신경 꺼? 자, 짠하시죠. 몇 배 더 맛있나요? 집에서 먹었을 때, 하우스랑 있을 때, 야외로, 야생으로 나왔다. 몇 배 더 맛있어?
100배.
100배의 차이가 난대요. 거기다 공기가 좋습니다. 조명이 되고요. 금상첨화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단돈 7,000원이에요. 이 고기가 7,000원이에요. 한 근에. 나머지 집에 있는 거 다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 상추 그냥 1,000원어치. 소주는 뭐 사기 나름이겠죠, 여러분. 병당 뭐 저희 동네 싼 데는 1,100원 정도 합니다. 아따 죽이네요.
남들도 봤냐, 나는 처음 봤단다. 오늘 하루 너와 나를 만났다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 남들도 봤냐, 나는 니들 봤단다. 캠핑카 주인이 오신 거야. 저쪽에 캠핑카 주차해 놓는 분이 대형 주차장이거든요, 여러분. 무료. 주차장이 요즘에 돈 비싸잖아요. 강남 같은 경우는 한 시간에 뭐 10,000원씩 받는 데도 있더라고. 강남 같은 데는. 근데 여기는 그 소극장이거든요. 소극장인데 공연을 많이 해요. 탈춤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연극, 뮤지컬, 그다음에 뭐 청소년 가요제, 그런 공연들을 하거든요. 자주 하진 않아요. 자주 하지 않아요. 가끔 하는데 으뜸입니다. 주차비를 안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기가 막힙니다. 거주자 입장에서. 더 맛있어진 것 같다, 고기가. 이 집이.
응. 여기는 맛있어.
올리기만 하면 지금 사라지죠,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공복을 한 15시간 공복을 한 상태에 첫 끼니를 먹는 거거든요. 새벽 5시에 먹었다가 밤 10시에 지금 첫 끼니를 먹는 거예요. 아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점심 먹었었나? 12시?
라면,
12시에 라면 때리고, 오라면이야? 열라면.
열라면.
열라면을 때렸대요. 열라면을 열나게 그냥 맵게 그냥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그제? 그 짜장면 해먹지 그랬어. 짜파게티 있었잖아.
아끼는 거야. 그 아끼면 자기가 다 먹어.
아끼는 순간 용가리 입으로 들어가. 이 아줌마 비계를 많이 줬냐?
아, 그래도 맛있잖아.
단골한테 이런 대우는 실례 아닌가?
그래, 그래.
에?
맛있는 거 먹어.
우리가 한 수십 번, 수십 번 다니는 정육점이에요, 여러분.
너 기회가 된다면 여기서 먹방을 자주 하자, 그지?
오, 괜찮아. 와이파이만 터지면 좋지.
와이파이만 여기 주소를 알아내면 돼.
어떻게 알아?
비밀번호 물어보면 되지.
누구한테?
아니, 여기 전화번호 있잖아. 전화해서 와이파이 가끔 거기서 배드민턴 치는데 잠깐 와이파이 한 1시간 정도만 해도 되냐.
끄지 않을까?
비번 누르면은 밤에도 터져. 비번을 잠가 놓은 거야. 근데 우리 집 앞에는 비번을 안 잠가 놓은 거야. 왠 줄 알아? 주인이 거부한 거야.
누구한테?
설치기사가 오면 와이파이 잠가 드릴까요? 이러거든.